이해합니다. 또 무서운 거 이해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나온지 정말 이해해주세요. 저도 너무나 무섭습니다. 저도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공부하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성인들이 많이 모였던 서울대 아무도 나서지 못해서 저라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도 너무나 부족한 사람입니다. 말도 그렇게 잘 못하고 용기도 없고 자신도 없습니다. 저는 실은 지금 고시를 준비하고 있는데 엄마 몰래 학원도 빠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부모님께 너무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집이 없으면 공부라는 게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공산화가 되고 있는데 공부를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깨어나야 합니다. 이 전쟁은 절대로 음모론이 아니라 우리가 현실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조국이 잘못된 방향을 흘러가고 있을 때 행동하지 않는 것은 그릇된 피를 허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청년 여러분, 대학생 여러분, 같이 싸워주세요. 이렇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육이오 전쟁에 참전하셨던 용사분들은 지금 전쟁이 일어나도 우리 후손들이 위해 싸워주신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이공삼공 여러분, 이 대한민국은 우리가 살아갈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자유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일어나라!
이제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청년들이 하면 일어나라라고 말씀해 주시고 대한민국이 하면 만세라고 외쳐주세요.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싸우자!
네, 추우신데 이렇게 나오신 애국 시민들에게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희가 저희가 애국가 다섯 가리 마치고 오늘 시국선을 마치겠습니다. 서울대 학생 여러분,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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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여러분, 우리 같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킵시다. 다들 힘내세요.
지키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전하게 귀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저쪽에 있는 저희를 내란 수괴라고 하는 사람들이랑 부딪히지 마시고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서울대, 서울대 입구입니다.
이상으로 서울대학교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싸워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서울대 관악 캠퍼스에서 오늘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드디어 탄핵을 반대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자고 시국선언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하나임티비 홍기옥이었습니다. 할렐루야.